영화를 볼 수 있게
국민은행.
KB국민은행과 함께합니다. 저희 이 자립준비 청년들 오해와 편견하고 싸워가는 게 가장 힘들 거예요. 그리고 울타리가 없이 스스로 어떻게 보면 좀 낯설고 무서운 세상에 나아가는 게 많이 힘들 텐데 이 자립준비 청년들도 다 똑같습니다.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예전에 지금은 그런 것들이 많이 줄었지만, 아니 좀 바뀌었지만 캔디 같은 이야기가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외로워도 슬퍼도 안 울어. 근데 어떻게 보면 그분들에 대한 캐릭터가 사회초년생들이라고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재밌었어요. 왜냐면 두 분 감독님께서 얘기하신 대로 이 자립준비 청년들 사회에서 갖고 있는 편견이나 오해 속에서 갖고 있는 상처들이 더 많을 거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저희 시민단체에서 자료조사한 것들을 또 감독님하고도 많이 상의했었을 때 감독님 단번에 판타지로 해야겠다라고 얘기한 것들에 대해서 옛날 얘기를 하면 무릎을 탁 쳤다.
이거다.
<laughs> 너 이거구나.
예.
왜냐면 담백하게 표현되기를 바랬고 이게 슬프지 않았기를 바랬어요. 그리고 그들도 그들 자신 자체를 그런 슬픔의 대상으로 받아들여지지 않고 우리 누구나 부모님이 당연히 계실 거라는 생각, 그런 생각을 갖고 접근해 왔었을 때 가족이 있는지를 물어보다 보면은 그냥 심플하게 가족이 없는 사람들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걸 너무 동정심 있게 받아들이지 않았으면 했는데 그런 것들을 너무 적절하게 표현할 수 있는 장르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저도 이거 준비를 할 때 다큐로 준비를 해야 되나 접근을 해야 되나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근데 감독님이 판타지 얘기를 해서 바로 너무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굉장히 개인적으로는 만족하는 영화지 않나 싶습니다.
영화에도 나오지만 철수가 연결되어 있는지 몰랐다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저희 역시도 영화를 만들고 보러 와주시는 분들이 계시면 아, 연결되어 있다고 느끼거든요. 사실 되게 영화가 어려운데 이렇게 자유롭게 저희가 신나게 만들 수 있게 도와주신 국민은행과 길스토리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니 왠지
저 역시도 사실 정말 꿈 같은 한 해를 저는 보냈어요, 이 영화 덕에. 그래서 이런 좋은 어떤 의미를 가진 영화나 어떤 캠페인들이 더 많이 많이 만들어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저도 두 분과 <laughs> KB국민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도 영화의 출발점이 된 이 국민은행에서 이렇게
아니 오늘 통장 정리 한 번씩 하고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 예.
저도 되게 학생으로서 힘들었던 시기에 딱 이 작품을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하게 한 해를 보낼 수 있었고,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영화 만들어주시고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름다운 현장입니다. 네. 정말 감사하다는 마음이 여기 계신 분들한테 모두 느껴질 정도로 따뜻하고 훈훈한 시간이었습니다.